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댓글에, 제 영상 댓글에 보니까 그 채비에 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 찌는 올커버 골드 제로입니다. 골드 제로는 구경이 아주 작습니다. 면사에 반유동이 됩니다. 골드 제로. 그렇게 하고 일단은 저희들이 올커버에서 나온 뜨는 조수고무를 달고, 궁금해 하신 분 중에 어떤 점을 궁금해 하셨나 하면은 밑에 작은 게 밀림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냐고 질문을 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저는 지금 밑에 두 가지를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게 실제로 요렇게 하는 요것이 밀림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개를 달았습니다. 두 개를 달고 이런 식으로 요 밑에 두 개가 챔질을 했을 때 밀림을 방지하기 위함, 요게 밀림을 방지하기 위함이고, 요 밑에 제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더 달아 놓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더 달고 흘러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임의로 밀림 방지하는 이걸 한 개 더 달아놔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했을 때 밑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한 개 더 달아 놓습니다. 그거 외에는 이 목줄지가 필요할 때는 목줄지를 꼽았다 뺐다 이런 식으로 합니다. 투제로 목줄지를 꼽은 거는 입질을 보기 위함도 있지만은 이 잠수, 목줄지가 잠수를 해서 물속에 들어갔을 때 바람이 원줄을 당겨도 원줄이 이 목줄지로 인해 갖고 잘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질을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비로 하나씩 이렇게 달아 놓습니다. 오늘은 목줄지는 크게 사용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채비하는 습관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답니다. 그리고 오늘은 평소에 1.75 목줄을 많이 쓰는데 오늘은 1.25 목줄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작은 바늘이 1.5호 바늘을 쓰는데 오늘은 4호 바늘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 자리가 마리수를 하기 위해서 왔었거든요. 1.25 목줄로 집게를 하고요. 쌍바늘 팔자 매듭으로 집게를 합니다. 이렇게 집게를 했습니다. 그 채비는 이렇습니다. 찌 밑에 조수고무가 안 밀리게 하기 위해서 요 이름을 깜빡했었네. 요걸 한 개 달았습니다. 예, 멈춤찌고무라고 말할까요? 예, 요걸 한 개 달았고, 그 밑에 조수고무, 목줄지를 꽂기 위해서 이렇게 한 개를 더 해놓고 직결하고, 밑에 1m, 1m 20 정도의 목줄 길이를 줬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랜딩 장비는 보일 수가 없네. 잡아내기가. 이리 와. 니는 크기가 얼마고 한번 보자. 28. 예. 들어가, 들어가. <laughs> 깜빡깜빡 깜빡 깜빡 하다가, 우와, 이거는 30 된다. 30 구경 한번 하세요.
오, 축하드립니다.
야야야. 내 아들이 깜빡깜빡 하다가요.
31이네. 깜빡깜빡 하다가 간 보고 난 다음에 쫙 물고 들어가네.
근데 이제 그만큼 예민해졌다는 거지. 수급 안 갈라니까
이거를 그래 방법을 모르면은 못 잡아요. 입질 자체를 못 받아 보는 거지. 아이, 야, 나라. 31 구경하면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긴 꼬리가. 이리와, 이리와. 우와. 이거는 27. 이야, 눈이 자다. 딱 28이다, 28. 와. 이리와, 이리와.
왜 그러는 거 아이가?
아니라, 아니라. 걸리기는 입에 걸리는데,
아.
지느러미, 우와, 작다, 이거는. 아이고. 이거 작아도 25 나옵니다. 한번 보자. 26이다, 27이다. <laughs> 작아도 27이다. 채비를 바꿨습니다. A2에 G2 목줄질로 해가지고 지금 바꾸고 나니까 입질이 시원하게 들어옵니다. 동조가 일단 잘 되니까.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채비를 바꾸고 다시 시작합니다.
아이씨.
상용사가 올라왔습니다.
짧아는 게 뭐, 심하게
꼬리가 없네. 너는 곱게 가거라.
오, 대박입니다. 씨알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